얼만데 자기들끼리가.
안녕하세요. 유튜브 다시 보기 오고 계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와 여기 보면은 이게 아이스크림 가게 그냥 무인샵에 뽑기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잔돈 바꿔놨고요. 일단 1,000원.
박양 돈 얼마 썼어?
말해도 돼. 여기 음악 나오면 안 되니까 편하게.
돈 얼마 썼어요?
나 박양 아니야.
아, 여기
내가 어떻게 얼마 쓴지 어떻게 알아?
박양 돈 얼마 썼어요?
과연 샵보다 더 안 나올지 나올지 봐야겠네요. 자, 1,000원 일단.
많이 썼나 봐.
1,000원 순사 2,000원.
아, 음악이 안 나오니까.
음악이 나오니까 말하라고.
음악이 안 나와야 되는데 나오질까?
음악 소리 안 들어가게.
뭔가 잡힐 듯이 안 잡히네요. 너무 큰가?
자, 하셨어요.
뭔가 딱 걸려야 되는데, 아, 안 오네. 앞에 턱대는 있어가지고 넣어가면 좋은데.
저거요?
주라고. 예.
아,
여기 있어갖고 알아서 주라고.
3,000원. 핸드폰이 좀 흔들리네요. 잠시만요.
얘 잡는 거야?
아우, 얘 무거운가 보다. 무거워서 안 되나 본데. 야. 자, 3,000원.
자, 돌아온 놈.
이제 3,000원. 야, 이게 샵비랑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1,000원에 두 번이야?
두 개 한번 잡아볼까요? 이거 택 걸려서 안 뜨네.
돌아온 놈 하나 사라니까.
아, 일단 이거 5,000원. 지금 5,000원. 야, 씨, 5,000원 하나도 못 뽑고 생겼는데? 이면은, 와, 여기 지금 처음 왔는데, 아니, 잠깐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이라도 하나 먹어야겠다고 들어오다가 발견한 곳인데, 여기 너무 안 되네요. 야, 하나를 못 뽑네. 1,000원짜리 줘봐. 잠시만요. 영상 이거 짧을 것 같으니까 그냥 따로 편집 없이 항상 뭐 뽑기 영상은 제가 항상 풀 영상으로 찍고 있으니까요. 항상 편집 없이.
어머, 가방을.
아, 뭐야? 아니, 하나라도 못 뽑고 가야 되는데 뽑는 모습이 없네요. 야, 씨, 뭐야, 이렇게 안 나와?
가짜 사러 와.
야, 7,000원?
아니, 이거는 뭐 영상 길이도 안 나오고 지금 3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아, 이게 확실히 좀 무겁긴 무거운가 보다. 진짜 고무에 걸려주면 좋은데. 잠깐만, 저거 두 개 치웠거든요? 살짝 하나 치우고. 아, 신발이네 저게. 자, 8,000원. 야, 이거 씨. 그래도 좀 큰 거는 좀 보여드릴 게 좀 있을 것 같은데.
돌아오고 샀어?
그렇지, 그렇지. 야, 씨. 하나 뽑기는, 야, 8,000원에 하나 뽑았어요? 8,000원에 하나. 어? 8,000원에 이거 하나 뽑았어요, 이거 하나. 야, 씨. 오늘도 이거 하나 여기 결려가지고 겨우 뽑았네요.
숙이 줘라, 애들 가지고 가라고.
아, 뭐, 그래도 무인이 샵보다 좀 나을 줄 알았다면 이것도 아니네요. 따로 딱히는. 여기도 저기 닌자 거북이도 있네. 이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그냥 무인 미니샵 있길래 잠깐 찍어봤고요. 뭐 시간은 짧더라도 이거는 그냥 풀영상 항상 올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